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호감부자 조은희입니다. 자, 오늘은 신용보증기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소서를 받아들이고 정말 많이 멘붕이 오셨을 것 같은데, 이 자소서 작성법이랑 그리고 이제 논술, 약식 논술이죠. 그래서 사실 지난 하반기에는 신용보증기금 약식 논술이 실제로 요번 그 1번, 2번 항목이랑 조금 비슷하게 하지만 1500자로 좀 더 그린 뉴딜 막 이런 좀 더 정책적인 이슈가 좀 더 많았는데, 요번에는 약식 논술의 난이도나 글자 수나 지난번보다는 조금 낮다라는 점 생각해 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신용보증기금 같은 경우는 약간 금융권 취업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가든 뭐 신한은행의 면접을 보든 기업은행의 면접을 보든 내가 기업금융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실제로 내가 실무적인 역량을 쌓고 있다, 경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만한 정말 좋은 경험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번 신용보증기금 채용은 놓칠 수 없습니다. 그렇죠? 170명 정도 채용을 하고요. 전국 영업점이나 보험 점, 그쵸? 그쪽에서 실제로 투입돼서 업무 지원 업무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민원 업무 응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고객 응대, 민원 응대가 가능해야 한다라는 걸 일단 먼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실수하지 않고 제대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필요하다, 이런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새로운 자료를 받아들이고 배울 수 있는 능력, 자기개발 능력인 거죠. 많은 분들이 내가 금융권 관련된 경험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금융 쪽 전공자도 아니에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약식 논술을 쓰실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합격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금알못인 분들도 당연히 지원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자소서 항목을 좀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1번 항목 보시면 신용보증기금 청년 인턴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인턴 경험을 통해 얻고자 혹은 배우고자 하는 점을 기술하십시오. 자, 400자에서 600자 정말 컴팩트하게 쓰셔야 돼요. 자, 보시면 저는 이제 두 가지 구성으로 나누었는데, 일단 공기업 경우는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역할이에요. 신용보증기금이 왜 존재하는가? 실제로 여기에서는 자, 보시면 신용보증기금의 역할에 내가 공감을 한다. 그래서 신용보증기금이 진행하는 뭐 신용보증보험, 그쵸? 그리고 인프라, 또 창업 및 경영 지원 사업, 그리고 중소벤처 M&A 지원, 여러 이 세 가지로 큰 파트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중에서 내가 하나 꼬집해서 내가 정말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공감하고 있는 사업 영역, 여기에서는 실제로 홈페이지나 기사를 적극 참고하셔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산업의 다변화 그리고 소비 트렌드에 대한 어떤 인사이트도 여기 넣어주시면 좋은 게, 특히 경영이나 이쪽 전공했던 분들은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오프라인 상권이 온라인 이커머스 쪽으로 많이 변화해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더 이상 안정성은 없다. 내가 이걸 느끼게 된 어떤 계기, 뭐 내가 일했던 카페 사장님이 이걸 느끼셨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주변 지인이 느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경험했던 부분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심사, 내 경험, 내 인사이트를 적용을 해주시면 충분히 쉽게 쓰실 수 있겠죠. 만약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뭐 명확하게 이렇게 맞닿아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홈페이지 보시면 되죠. 그쵸? 적극 참고하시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신용보증기금 홈페이지 다 터셔야 돼요. 주요 업무 보시면 다 나와 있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증 절차 보면, 자, 신용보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보증 상담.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런 금융기관에 보증을 해주고 심사를 해주는, 그래서 돈 빌려줘라. 우리가 보증한다. 개런티한다. 이게 실제로 이번에 약식 논술에 나오기도 한 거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증 사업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되는 게 약식 하실 때 보면 이런 쪽으로 같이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문제 해결에 대한 포인트는 결국 보증 심사를 앞으로 줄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거를 조금 더 재무적인 지원, 어떤 금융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비재무적인 지원까지 같이 갈 수 있어야만 이제 실제로 자소서의 평가에서 어떤 아이디어라던가 적극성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업무 같은 것들을 같이 보셔야지 어느 정도 차별화가 되고 우리 신용보증기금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어필할 수 있겠죠. 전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좋은 기사 중에 하나가 여행사가 여행이 안 되잖아요. 관광업종 중에서 이런 여행사가 이런 화상 연수를 만든 거죠. 이런 변화하는 시국을 잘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자소서 지원 동기 쓰실 때부터 미리 생각하시고 약식 논술을 들어가시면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실제로 보시면 내가 여기에서 하는 일은 지금 보시면 전국 영업점이나 보험센터에서 근무를 하면서 신용보증 기한 연장하고 상시관리 자료 수집하는 거, 한마디로 전반적인 서류 심사 업무들, 서류 업무들, 그러니까 꼼꼼하게 서포트하는 거죠. 그리고 고객 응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담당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실제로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점은 내가 신용보증 청년 인턴으로서는 많이 할 수는 없지만, 모든 걸 많이 할 수 없지만 이제 정규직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내가 필요한 지식들 이런 것들을 여기에서 쓰면 되는 거겠죠. 여기에서 필요한 게 직무기술서입니다. 직무기술서 보시면 NCS 기반 채용 직무 설명 자료를 보시면 실제로 인턴이 담당하게 될 일반 사무, 기업 신용 분석, 여신 심사가 쫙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을 자소서에 많이 넣으시면 키워드로 연결하기가 되게 좋겠죠. 600자기 때문에 많은 걸 어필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꽂힌 어떤 사업 영역에서 내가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거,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지식적인 부분 포인트로 가시면 참 좋겠죠. 1번 지원 동기는 여기까지고요. 바로 이어서 2번 입사 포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